얘 뭐야? 불러. 점프. 잡아주고. 잡아주고. 자, 걸렸죠? 안 걸릴 수가 없지. 왜냐면 헷갈리니까. 류가 훨씬 무섭다. 어우, 쉣. 일로와봐. 잡아가면 용치. 아! 저거 구르기 픽살이랑 어퍼 픽살이 다 캐치하려고 했는데 운이 좋네? 야, 너 운이 왜 이렇게 좋아? 큐가 공중전만 좀 좋았어도 류를 그렇게 무서워하진 않았어도 될텐데. 나도 잡았는데. 죽었네요. 살 수가 없다. 저걸 때려? 저게 안 맞잖아. 이상해. 판정이 이상해서 이게 살 수가 없다. 너무 아파. 잘 막네? 안되죠. 현재. 와, 지성씨 뭐야? 놀이간 거임? 제가 말했죠? 큐가 샹페를 무서워하진 않는다고. 일로와봐. 저 아픈데? 너무 아파요. 아프지? 자, 이건 더 아파요. 죽으니까. Q로 마무리해야지. 또 어설프게 3반 싸움 가면은 모른다. 안 잡히네? 와, 나락 떨구기 봐봐. 일로와봐. 힘든데요? 일로와봐. 어이구 아파. 와, 짱난다. 한방. 아야? 저 나락 떨구기 뭐냐? 나 이거 이렇게 했다고. 왜 하던 약발이 안 나가. 무서웠어. 유료장풍 제발. 안해? 야, 무섭다.
와, 저거 우선권이 나한테 없네? 근데 거기서 너도 우선권이 없어요. 그래 안 그래? 공식적인 주인공 팀이죠. 쿄, K, 램스가. 아프겠다. 자, 많이 아플 거예요. 안 아플 리가 없지. 아. 상대가 이러면은 또 기분 나빠지지? 기분 나쁘지 안 나빠져? 오, 쉣. 누가 그렇게 말해. 아, 짧어. 짧아요. 아, 망했네. 저거 어거지로 한 거 개짱났는데? 쉣. 어. 써. 어쩔 수 없잖아? 점프. 아이고, 아파. 와, 저게 안 맞아? 찔러. 어. 저거 미쳤네? 어, 저거! 왜 점프 약손 안 맞는데? 점프 항손. 가끔 얼탱이가 없다니까? 이게 맞을게 망정이지. 질 뻔했잖아. 어, 예. 조심. K, 카스미, 네임스가 제 주캐예요. 어딜 날라가니, K야. 이렇게 돼야죠. 질러. 질러? 자, 그런 점프를 또 해봐. 안 무서워. 그런 점프는. 어. 안 무섭다고 했죠? 어, 잠깐. 어, 저게 역가드야? 아, 덕분에 방어가 약하지 않아. 어. 야, 잡기를 보급했는데? 잡기 보급하는 거 미쳤다.
잡기를 못 푸는 사나이. 이손 불가능한데. 아, 실수. 아, 이거 이길 수 있나 없나요? 잘 가시고. 자, 이겼네요. 꾼 적이 없어. 나 같으면 이제 하단도 한번 하겠다. 첫번째 보고 막을 수 없는 중단이거든요. 와, 이걸 막어? 오, 쉣. 어때? 왜 굴러? 잘 막는다. 잘 막어. 나이스. 왜 방금 렉 걸렸냐? 자, 안 끝났네. 야, 이걸 막어? 쉽게 못 가. 아, 쉽게 가. 야, 이거 부두술이다. 아, 그게 너무 빨리 큰 그러면은 그게 안 돼요. 적당 타이밍에 걸려야지 빨리 구르면 안 돼요. 제가 해봐서 알아요. 타이밍 있어요, 그게. 이거 어때? 이러시고 막으면 용치. 아파. 자, 또 걸려? 그럼 죽어야겠지? 자, 10대4 끝.